야, 968번부터 그냥 할게. 먼저 968번. 야, A가 지금 마이너스 1,5, B가 2,3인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점 P의 자취 방정식이야. 무슨 말이냐? 이런 거야. A가 있고 B가 있어, 이렇게. 근데 P가 어디에 있어? 근데 P가 예를 들어 여기 있어. 근데 얘 길이와 얘 길이가 같아야 돼. 그러면 얘는 원래 두 가지 풀이가 있거든? 원래는. 두 가지 풀이는 뭐냐면, 원래는 그냥 첫 번째는 뭐냐면 P 좌표 모르니까 X, Y 해서 AP와 BP의 길이가 같다 해서 그냥 문제 풀면 끝나. 근데 거리 있으니까 양변 제곱하면 루트 벗겨서 얘랑 같다 해서 이게 첫 번째 방법. 근데 우리가 좀만 직선의 방정식, 직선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잖아? 그럼 뭐냐면 얘가 A고 여기 B잖아. 그렇죠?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야. 그러면 여기가 P가 가운데가 P면 얘 길이 같으면 되겠지. 또 어떤 P야? AB를 수직 2등분한 선 위에 P가 여기 있으면 얘 길이하고 얘 길이가 같지? 돼? 그러니까 이 선이 뭐야? P의 자취 방정식이 된다 이거야. 근데 이거는 약간은 뭐가 필요해? 직선의 방정식을 좀 알아야지 문제 풀 수 있겠지. 그래서 지금 처음은 난 직방 배우면 두 번째 게 편해. 기울기 이용해서 중점 이용해서 답 내버리면 되니까. 근데 얘 평면 좌표니까 얘 x, y 잡으면 AP의 제곱은 결국 뭐야? X 플러스 1의 제곱 y 마이너스 5의 제곱이 되겠지. BP의 제곱은 x 마이너스 2의 제곱 y 마이너스 3의 제곱. 근데 같다고 이렇게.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그냥 답이야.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정리할게 그냥. 얘 풀어주면 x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1이고 y제곱 빼기 10y 플러스 25. 다음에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y제곱 빼기 6y 플러스 9 이렇게. 그냥 x제곱 x제곱 없어지고 y제곱 y제곱 없어지고. 그럼 정리하자. 넘겨 다 이쪽으로. 그러면 얘는 6x. 얘 넘기면 마이너스 4y. 얘 상수는 26, 얘 상수는 13이잖아. 넘기면 얼마? 더하기 13은 0. 내가 원하는 방정식이다. 이게 뭐야? P의 자취 방정식이다. 됐나요 여기까지? 이게 이 문제. 다음 79번 갈게요. 네.
979번 이렇게 할게요. 79번 보면 이거야. <clears throat> 한 꼭지점 삼각형이 있어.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A. 항상 ABC 할 때는 어떻게 해? 시계 반대 방향 돌리랬지. 근데 A가 1,6이야. 그리고 B하고 C는 몰라. B하고 C는 모르는데 지금 AB의 중점, AB의 중점 여기 있잖아. 이게 M. M은 X1, Y1이래. 다음에 그 AC의 중점, AC의 중점은 여기지. N. 그러면 얘는 뭐야? X2, Y2래. 이렇게. 네? 그리고 나서 문제는 X1 더하기 X2는 2고 Y1 더하기 Y2는 3. 무게중심 좌표 구하래. 야, 무게중심 좌표는 어떻게 구해 원래?
3분의
세 개 합이 3으로 나누면 무게중심이 나오잖아. 그러면 얘 모르니까 그냥 잠깐 A, B라고 하자. 얘 모르니까 C, D라고 하자 이거야. 그럼 원래 무게중심 좌표를 구하라고 할 때는 어떻게 구해? 3분의 1 플러스 A 더하기 C 3 플러스 6 더하기 B 더하기 D. 이게 무게중심 좌표잖아. 근데 지금 뭘 줬어? A, B, C, D를 주지 않고 대신 뭐야? 중점 좌표가 얘다 이렇게 준 거잖아. 그럼 먼저 이 중점은 어떻게 구해? 둘이 더해서 2로 나누잖아. 그러면 둘이 한번 해봐. 2분의 A 더하기 1, 2분의 B 더하기 6이 결국 뭐야? x1, y1이라고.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 예, 2분의 1 더하기 C, 2분의 6 더하기 D가 x2, y2라고. 돼? 근데 여기서 준 건 얘를 이용해서 풀라는 거잖아. 그러면 x 얘랑 얘랑 하면 얘랑 얘랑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하면 2분의 a 더하기 c 플러스 2는 얼마 돼야 돼? 2가 돼야지. 아, a 더하기 c는 뭐가 돼야 돼? 2가 돼야 된다 이거야. 다음에 y좌표를 더해봐. y좌표 더한 게 뭐야? 6이 12 플러스 b 더하기 d잖아. 그게 4다 이거야. 4가 되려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 8이 돼야지. 그럼 b 더하기 d는 뭐가 돼? 마이너스 4가 돼야지.
그러면 다 했네. 야, A 더하기 C가 2래. 아, 무게중심 1이구나. 얘가 얼마? 마이너스 4래. 그럼 얼마? 마이너스 3분의 2. 그래서 내가 원하는 답은 3번 되겠네. 지금 ABCD하고 X1, X2 하는 게 아니지. 중점 이용해서 그냥 풀면 되잖아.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에 80번 갈게. 80번. 980번. 야, 980번 보면 AB 좌표. 또 같은 문제지? 지금. 또 삼각형이 있어, 이렇게. A가 지금 뭐야? 3, 마이너스 2. 그리고 대신 AB 좌표 중점 여기 ABC니까 얘 중점을 M이라고 했고 얼마래? 4,2라고 알려주잖아. 그리고 얘 무게중심 좌표는 가운데 연결한 거잖아. 이게 무게중심 G지. 그러면 G의 좌표는 얼마야? G의 좌표는 3분의 4,2라고 알려줬지. 돼? 그리고 지금 문제는 뭐냐면 BC를 2대 1로 2대 1로 2대 1로 하는 이 2점 좌표를 구해라 이거야 지금. 2점 좌표를 구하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한번 해보자 지금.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야, B점 좌표 구할 수 있어 없어? 얘 중점 좌표 줬잖아. 그러면 얘를 잠깐 A, B라고 한다면 중점 좌표는 어떻게 구해? 2분의 3 플러스 A, 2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B. 2점 좌표가 뭐야? 4,2다 이거잖아. 그러면 중점 좌표 구할 수 있지? 얘가 얼마 돼야 돼? 4가 돼야 되고 얘가 2가 돼야지. 중점이니까. 그러면 3 더하기 A는 8이니까 A는 얼마? 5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2 플러스 B가 4가 돼야 되니까 B는 얼마? 6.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가 얼마야? 5, 6. 그러면 C점 좌표, 이제 C점 좌표 모르니까 C, D라고 하자. 단 무게중심 좌표 구해 나왔잖아. 무게중심 어떻게 구해? 3분의 3 더하기 5 더하기 C, 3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6 더하기 D. 이게 무게중심인데 얘가 3분의 4,2라고 알려줬잖아. 그러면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C는 얼마 돼? 마이너스 4가 돼야지. 그리고 얘가 2가 나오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 6이 돼야 되잖아. 그러면 D는 얼마? 2가 돼야지. 아, C점 좌표는 마이너스 4,2다 이거야.
이해돼? 여기까지? 지워도 돼 이제? 그러면 지금 뭘 구하래? B하고 C를 몇 대면? 2대 1로 하는 내분좌표 구해라 이거잖아. 그러면 내분좌표 구하면 얘는 5,6이고 마이너스 4,2를 2대 1로 하는 내분좌표. 내분좌표 어떻게 구해? 둘이 더해. 3분의 3분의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8, 얘랑 곱해서 더해주면 되지. 얘랑 곱해서 4, 얘랑 곱해서 6. 그래 답은 마이너스 1, 3분의 10이 나오겠네. 그래 둘이 더하래. 답은 3분의 7 나오겠네.
3분의 7.
이해돼 여기까지? 다음 85번 갈게요. 이렇게 85번 갈게요. 됐네요. 그래서 그냥 무게중심하고 중점 이용해서 계속 그냥 구하면 되지 이건. 큰 내용이 없다. 됐나요? 다음 985번 갈게. 야, 985번 여기. 야, P가 3,4야. 그리고 Q가 아닌데. 다시 지울게 이거. 잠깐. 이거 30, 90, 66번이구나. 야, 평행사변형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A, B, C, D. 얘가 3,2. 그리고 얘가 4,4. 다음에 얘는 K, 2. 그리고 그 둘레의 길이는 6루트 5인데 K값이 될 수 있는 거를 모두 골라라. 네? 그러면 귀찮네. 잘 봐. 야, 둘레의 길이가 얼마래? 그 6루트 5래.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야, 얘 길이부터 구할까 그냥? 얘 길이는 루트. 얘에서 얘 빼서 제곱이니까 1. 얘에서 얘 빼서 제곱이니까 얼마? 4. 얼마? 루트 5. 그러면 얘도 얼마? 루트 5가 돼야지. 근데 전체 둘레는 얼마야? 6루트 5잖아. 근데 루트 5 루트 2 있으니까 빼기 2루트 5 하면 4루트 5잖아. 그러면 얘 길이는 얼마 돼야 돼? 2루트 5가 돼야지. 얘도 얼마? 2루트 5가 돼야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뭘 구하래? K값이 될 수 있는 걸 다 찾아라. 먼저 여기에서 야, 얘 길이가 얼마야? 2루트 5라고. 그러면 거리 공식 어떻게 해? 얘에서 얘 빼서 제곱.
얘에서 얘 빼서 제곱이니까 2의 제곱이니까 4. 이게 얼마? 2 루트 5다. 그래서 양변 제곱할까? 양변 제곱하면 k-4의 제곱 플러스 4는 20. 그러면 k-4의 제곱은 얼마? 16이 되겠네. 네? 그래, 제곱, 얘는 뭐야? 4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K, 제곱 풀면 어떻게 돼? 풀마 4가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돼, 안 돼? 그래서 K 값이 될 수 있는 건 뭐야? 0하고 8 두 개 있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제곱 풀면 항상 풀마다 4가 아니라. 오케이? 다음 96번 갈게. 네. 꼭 집에 가서 주말에는 항상 이번 단원 오답한다는 거 잊지 말고. 그래야지만 너희들이 다시 안 할 수가 있어. 한 번에 끝내. 그게 편해 너희가. 다음 86번, 986번. 야, 986번 보면 P하고 Q가 있어. P하고 Q. 그러니까 3, 야, 그냥 해볼게. 여기가 3,4야. 이게 P점. 그리고 Q점 좌표는 12, 에이, 더 위로 있네. 괜찮지? 이게 더 위에 있어야 되는데 그냥 하자. 뭐 크게 이거 뭐 그림 못 그렸다고 답 안 나온 거 아니야. 근데 문제는 뭐야? POQ 각 이게 5잖아. 2. 예. POQ지. 그 POQ 각 POQ를 2등분선과 각을 2등분선. 그러니까 각 2등분선 이렇게. 가 결국 뭐야? 선분 PQ와 만나는 이 점. 이 점의 좌표에 X좌표를 구해라 이거야. 그럼 뭐야? 각을 2등분 했잖아. 우리가 각을 2등분하면 뭐가 생각나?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게 나와야지. 그러면 얘 길이 구해야지. 얘 길이는 0,0이랑 하니까 여기 루트 9 더하기 16이니까 얼마? 5가 나오지. 그리고 얘 길이는 얼마야? 루트 144에서 25니까 169니까 14. 아, 이것 대 이거의 비가 뭐야? 5 대 13이라고. 그러면 이 점 좌표는 뭐야? 내분점 아니야. 3,4와 12,5를 5 대 13으로 하는 내분좌표 구해라 이거야. 그것도 뭐만 구하면 돼?
X.
X좌표만 구하면 되지. 그럼 Y좌표는 안 구할게. X좌표는 어떻게 구해? 둘이 더해서 5 더하기 14. 얘 곱하니까 60 더하기 얘랑 곱하니까 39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면 18분의 얼마? 99. 9로 약분되지? 그래서 2분의 11. 그래서 A하고 B를 더하니까 얼마? 13. 이렇게 3 나오네. 네. 다음 987번 갑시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각 이등분선이면 다 이게 나와야 돼. 네. 그래서 지금 이제 P점자 987번 갈게 이제. 이해하셨나요? 네. 지울게. 87번 갈게. 987번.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있어. ABC가 있어. ABC가 이렇게 있어. 지금 그림만 대강 그릴게. 얘랑 평행하게 하고, 아이씨, 이 정도 해야 되나? A, B, C. 얘랑 평행해. 그리고 얘 연장선을 P 이렇게. 그리고 얘 길이와 얘 길이가 같다 이렇게 나왔지. 그리고 A는 0,3. 그리고 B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9. C는 4,0. 그리고 나서 이제 연장선 했을 때 삼각형이 있어. 그리고 선분이하고 평행연 구하래 이거. 잠깐만. ABP. 그럼 뭐가 생각나냐 이거야 지금. 결국. 잘 봐. <clears throat> 아, 생각이 안 나. 어떻게? 잠깐. 이렇게. 야, 얘랑 같으면 얘랑 얘랑 각이 같을 거고, 다음에 얘는 억각으로 여기가 같을 거고, 그치? 근데 이걸 가지고 뭘 구하래? 생각이 안 나는데. 지금 P점 좌표를 구해라. 하자. 얘 이거야 지금. 옛날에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내용이지. 중2 때 뭐 배웠어? 얘랑 평행해 이렇게. 그럼 뭐가 생겨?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거 가능하지. 그리고 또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게 되지. 결국 얘가 지금 평행하잖아. 그러면 <clears throat> 결국에 이것 대 이것은, 그러니까 문제에서 잘 봐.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것도 되지. 네? 그럼 먼저 얘 길이부터 구하자. 얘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게 된다고.
네? 그러면 얘 길이부터 구하자. 얘 길이 얼마? 루트? 뺄 거 없으니까 25. 얘 빼니까 12의 제곱은 165, 13이 나오겠네. 네? 그리고 얘 길이. 야, 얘 길이랑 얘 길이는 같잖아. 그러면 얘 길이는 얼마야? 16하고 9니까 5네. 아, 여기 5야. 그러면 얘 길이가 5네. 그러면 얘 길이의 비는 13대 5지. 그러면 얘가 13대 5라고. 뭐야? 얘하고 얘를 13대 5로 하는 뭐야? 외분좌표지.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5,9와 마이너스 9와 4,0을 몇 대면 13대 5로 하는 외분좌표 구해라 이거야 그냥. 그럼 외분좌표, P점좌표 구하니까 외분좌표는 어떻게 구해? 13에서 5 빼고 5 빼고 얘 곱하니까 4, 3, 12, 52에서 얘를 빼지. 마이너스 25 플러스 25 되지. 빼니까 얘는 없으니까 빠질 거 없고 0이고 얘 빼니까 얼마? 45지. 그래서 얘 답은 얼마야? 8분의 78. 왜 이렇게 더러워? 8분의 얼마? 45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지금 뭐야? A하고 B를 빼래. A에서 B를 빼래. 그럼 8분의 얼마? 빼니까 3. 8분의 33이 나와. 아이씨, 아닌데.
78이 아니라
얼마야? 아, 이거 얼마?
77.
아, 77이네. 미안. 77이니까 빼니까 얼마? 32지. 그래 답은 얼마?
4.
4 나온다. 네? 그냥 뭐 비례식이지 그냥. 다음 보면 988번. 예, 이렇게 돼 있어. 삼각형이 있어 이렇게. 그리고 A, B, C. 그리고 얘 중점 이렇게 연결했지. M 가운데. 그리고 이 점이 뭐야? 무게중심이니까 무게중심은 얘가 몇 대면?
2대
2대 1 이렇게 나와. 얘 길이하고 얘 길이 같고 지금. 그리고 얘가 6이야. 그리고 얘가 6이야. 그리고 여기에서 이 길이는 얼마? 루트 2라고 돼 있지.
네.
그러면 얘 길이는 얼마 돼야 돼?
2 루트
2 루트 2가 돼야지. 그래서 지금 뭘 구하래?
2 AC.
AC의 길이를 구하라 이거야. AC. 예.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이게 뭐야? 여기는 준선 정리지.
중선
기억 이거잖아. 얘 중점을 이어. 그러면 얘 길이 A, 얘 길이 B, 얘 길이 C, 얘 길이 D라고 하자. 그럼 뭐가 성립해? A제곱 더하기 B제곱.
A제곱 제곱은 2A
결국 2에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성립한다고. 지금 얘 길이 모르니까 X라고 하고 얘 길이는 얼마야? 3이지. 얘 길이는 얼마야? 3루트 2잖아. 그러면 6의 제곱 36 더하기 x제곱은 2배 얘 제곱 9, 2 18이고 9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36 플러스 x제곱은 얘 얼마? 27이니까 54.
54
그러면 x제곱은 18.
18
그러면 x는 3 루트 2가 되겠네.
3루트 2
그래서 답은 3 루트 2야. 그냥 중선 정리 써라 이거지. 오케이? 네, 다음 89번 마지막 <clears throat> 989번. 예. 지금 문제가 이렇게 있어. A, B, C가 있어. C가 있는데 운반 비용이 거리의 제곱의 합에 비례한다 이거야. 네? 거리의 제곱에 비례한다 이거야. 오케이? 그때 도면상의 위치는 얼마냐? 근데 문제는 AB랑 EBC 이렇게 돼 있어 지금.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근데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내가 어쨌든 이 길이가 두 배 차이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옆으로 있는 게 아니라 이건 내 맘대로 정해도 되는 거잖아. 다시 말해 이 조건만 만족하고 거리 제곱 비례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일직 수직선을 만들고 다시 얘를 A, 다음에 얘는 두 배가 되니까 여기 B, 그리고 여기 C. 얘가 2대 1이 된다 이거야. 결국. 다시 말하면 얘를 그냥 뭐로 잡으면 돼? 0,0으로 보면 되고, 얘는 뭐야? 2,0이라고 보면 되고, 얘는 얼마? 3,0으로 봐서 문제 풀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지금 제곱의 합에 비례한다고 하니까 P점 좌표는 모르잖아. 그럼 P점 좌표는 모르니까 내 맘대로 정해. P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이 수직선 위에 있다고. 오케이? 그럼 P점 좌표 모르니까 P를 A, 0이라고 하면 되지 그냥.
됐습니까? 근데 이제 뭐야? 거리의 제곱에 비례한다고 했잖아. 이 거리에 비해 제곱했을 때 최소값 구하라. 최소값. 그러면 거리 제곱은 뭐야? PA의 제곱, PB 제곱, PC 제곱이 최소가 되는 뭘 구하라? A값 찾아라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럼 PA는 얘랑 얘랑 할 거 없으니까 그냥 A 제곱이지. Y좌표는 없으니까 다 0이니까. 그럼 PB 제곱은 A-2의 제곱이야. PC 제곱은 얼마? A-3의 제곱. 이거에 최소값 구해라 이거야 그냥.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정리하자. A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다음에 3A제곱 마이너스 10A 플러스 13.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라 이거야. 그럼 뭐 해야 돼? <clears throat> 완전 제곱식 해야지. 완전 제곱식이니까 3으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3분의 10a. 얼마 필요해? 반절의 제곱이잖아. 반절이 얼마? 3분의 5의 제곱이니까 9분의 25 이렇게. 그러면 빼기 3분의 25 더하기 13 이렇게. 그래서 a는 3분의 5의 제곱에 더하기 3분의 39니까 얼마? 14 이렇게 되겠지. 결국 a가 언제일 때? 3분의 5일 때 최소값 나온다 이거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A가 3분의 5면 뭐야? 1보다 조금 큰 거지? 2, 그러니까 P는 여기 있을 때 P는 3분의 5 이거일 때 5,0일 때 최소라고. 그 점을 표현되는 1, 2, 3, 4 중에서 찾아라 이거야. 그럼 뭐냐? 1번 되냐? A, B의 중점은 1,0이잖아. 안 된다고. BC의 중점 말도 안 되지? 그리고 AC의 중점은 A하고 C의 중점은 2분의 3이잖아. 얘는 3분의 5 안 된다고. 다음에 4번 AB는 5대 4. AB는 얘가 5대 4로 5대 4로 되는 점이냐 묻는 거야 지금. 그럼 뭐야? 한번 해보면 돼. 0, 0하고 2인데 5대 4로 내분좌표잖아. 그러면 둘이 더하면 얼마야? 9고 10이지? 맞아?
5대 1.
뭐야? 내분좌표 5대 1이구나. 미안. 그럼 6이지? 그럼 얼마야?
3대 1.
3분의 5 나오잖아. 네? 그래 P점 좌표는 몇 번? 4번 된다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네.